자, 그러면 일 학기 부분하고 이 학기 부분 했을 때 뭐가 더 어려울까요? 실제로 닥치면 학생들이 어려운 부분이 많이 어려워할 거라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 현재 중이 학년부터 교육과정이 좀 바뀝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고일 공통수학이 어떻게 바뀔까요? 그 내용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삼 학년 이상인 학년하고요, 현재 중이 학년 이하인 학년하고는 교과과정이 바뀌면서 용어가 좀 바뀌었습니다. 현재는 고등수학으로 되어 있는데 공통수학으로 바뀝니다. 현재는 고등수학 상, 고등수학 하인데요. 공통수학 일, 공통수학 이로 바뀝니다. 이제부터 찬찬히 상이 수학 일으로 어떻게 바뀌는지, 하가 수학 이로 어떻게 바뀌는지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리는 이 과정은요, 고등학교 가서 고일 과정입니다. 고일 과정은 교과 과정이 바뀌어도 똑같이 내신 과정이고 수능 과목은 아닙니다. 제가 한 다음 편에는 바뀐 교육과정에서는 수능 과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었냐면요, 순서가 좀 바뀌었어요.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있던 내용이 많이 빠졌어요. 맨날 교과정 바뀔 때마다 이거 너무 빼는 것이 아닌가, 예전엔 이걸 저희가 다 가르치고 다 배웠는데, 물론 이번에 현 교육과정 미적분이 수능 과목에서 빠진 거와 마찬가지로 여태까지 교육과정 뭐가 빠졌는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뭐가 들어갔냐면요, 행렬이 추가됐습니다. 요즘 학생들 행렬이 뭔지 모르거든요. 자, 근데 행렬이 어디에 들어갔냐면 공통수학 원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다행히 예전에는 행렬이 뭐 역행렬도 나오고 좀 어려운 내용이 좀 많았었는데요. 이제는 행렬의 좀 기본적인 내용, 행렬의 정의와 기본 연산에 대해서만 내용이 추가가 되어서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 행렬이 왜 나왔냐면, 물론 이번 교육과정에서 역행렬은 빠졌지만요, 변수가 많은 연립방정식을 쉽게 풀 수가 있구나. 그거 말고는요, 순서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표가 보이실 겁니다. 고등수학 상에 있었던 도형이 어디로 갔냐면요, 공통수학 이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공통수학 이라는 거는 이 학기입니다. 그리고 현 교육과정의 이 학기 부분의 끝에 있는 경우의 수가 어디로 갔냐면요, 일 학기 부분의 행렬 앞부분으로 갔습니다. 경우의 수가 어떤 내용까지 있냐면 경우의 수하고 순열인데요. 우리가 항상 그 과정에서 뒷부분에 있으면 앞이나 중간 부분에 있는 단어는 열심히 공부하게 되는데, 뒤에 있는 단어는 이렇게 누적을 해서 공부하다 보면은 공부를 좀 덜 하게 되고요. 학교에서도 시험을 볼 때 끝까지 안 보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끝은 약간 상대적으로 소홀히 된 경향이 있는데 이 경우의 수가 행렬 앞부분인 중간보다 좀 밑이지만 맨 끝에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이것이 일 학기 부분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뀐 교육과정에서는요, 확률과 통계 단원이 수능 과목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 경우의 수를 언제 배우냐면요, 중이 하 뒷부분에 나옵니다. 바뀐 교육과정에서는 공통수학 원의 뒷부분이 아닌 행렬 앞부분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또 언제 나오느냐, 고이 올라가서 배우는 확통으로 쭉 연결이 됩니다. 현재 교육과정에서는 아, 선택 과목으로 확통보다도 미적분을 더 많이 선택을 하고, 미적분이 워낙 이제 중요시되다 보니까 확통을 좀 공부를 많이 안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선택 과목으로 선택을 안 하다 보니까요. 문과 쪽으로 지원할 경우 확실한 경우만 확통 공부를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현 교육과정에서는 확통을 공부하지 않았거든요. 물론 학교에서 이제 교과 과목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내신으로서는 공부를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요. 현 교육과정이 약간 좀 약해졌었는데 바뀐 교육과정에서는 이 경우의 수를 포함한 확률 통계 과목이 수능 과목으로 굉장히 막강해졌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경우의 수 부분을 공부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순서가 바뀐 거는 뭐 큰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때 공부하나 저 때 공부하나 마찬가지입니다. 일 학기 부분이 더 어려울까요? 이 학기 부분이 더 어려울까요? 일 학기 부분 좀 살펴보겠습니다. 다항식 단원, 방정식과 부등식, 원래 고등수학상에 있었던 단원입니다. 그 다음에 경우의 수요. 실제로 경우의 수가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예, 유형이 딱딱딱 정리가 돼 있고요. 시험 문제가 어렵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던 원래 기본 유형보다 좀 벗어나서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어렵지만요. 이 경우의 수 부분은 우리가 배운 문제 유형을 크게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평소에 문제집에 있는 유형 문제풀이를 잘 하면은 좋은 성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하고 그 다음에 행렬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행렬 많은 부분을 배웠는데 그 부분이 이제 다 포함이 되지 않고 기본적인 내용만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일 이 학기 때 배우는 공통수학 이를 보겠습니다. 현재 교육과정 수학하고 비교해보면요. 예전에 일 학기 때 있던 도형의 방정식이 이 학기에 갔습니다. 그 다음에 집합과 명제 부분 있고요. 함수가 들어갔습니다. 중등과정에서 정말 잘 배워야 될 것이 도형이 합파트에서 많은 분량을 차지해서 중요하지만 나중에 고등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그 함수 부분이 이 학기 부분에 나오는데요. 또 주의하실 게 앞에 도형의 방정식이 있습니다. 도형의 방정식이면 도형이기 때문에 중학교 때 배운 하파트가 쭉 연결돼서 나오는 것이라서 어, 이 부분을 잘하려면 중학교 때 배운 하파트를 잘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잘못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물론 문제풀이할 때 중학교 때 배우는 모든 도형 파트 기본 개념을 문제풀이에 사용이 다 되지만 직접적으로 관련돼 있는 거는 이 고등 과정에서의 도형은 중학교 때 도형이 아니라 함수입니다. 이 학기 부분은 도형의 방정식 함수 부분이 다 뭐가 베이스가 돼 있습니까? 함수가 돼 있습니다. 학생들이 맨 처음에 도형의 방정식을 어려워할 때 도형 개념이 잘 안 돼 있어서 도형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함수 개, 기본 개념이 잘 안 돼 있어서 도형의 방정식을 못 푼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연산도 중요하고 도형 기본 개념 한 파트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더 신경 써야 될 것은 연산을 바탕으로 해서 함수형, 좌표 그리고 그래프 그리고 평행이동, 대칭이동 그런 개념을 충분히 공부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요. 좌표축, X축, Y축 원점하고 그래프를 그릴 때 X절편, Y절편, 뭐 대칭축이라든가 기울기, 절편 그런 개념을 완벽하게 잘 이해를 해야 고일 올라가서 이 학기 때 공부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학기 부분하고 이 학기 부분 했을 때 뭐가 더 어려울까요? 일 학기 부분은 어, 경우의 수 애들 막 어려워하는데 행렬 안 배웠던 거, 그동안 안 배웠던 거 들어가니까 어, 이거 무섭네요. 실제로 닥치면 학생들이 어려운 부분이 이 학기 부분을 많이 어려워할 거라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정리를 해드리면요. 순서가 좀 바뀌었고 행렬만 추가됐는데 뭐 기본, 기본 개념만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행렬이 맨 처음에 학생들이 배울 때 어, 이게 뭐지? 좀 이상해요. 막 배경 설명을 선생님들께 해주시면 아, 행렬이 이렇구나, 왜 이렇게 모양이 생겼구나 이해해서 문제도 잘 풀고 개념 정리도 잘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재 중삼 있죠? 예비고 학생입니다. 중삼 학생들도 이 바뀐 교육과정을 좀 보시는 게 좋으세요. 물론 대입시에서 그냥 한 번에 딱 원하는 대학과 과에 들어가면 좋겠지만은 본의 아니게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요. 교육과정이 어떻게 바뀌는가도 면밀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중삼 학생도 그러면은 행렬 기본 개념만 공부해 두시면 됩니다. 제가 여태까지 학생들 가르치면서 교육과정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교육과정 바뀔 때마다 학원에 많이 이제 여쭤보시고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가, 뭐가 바뀌고 어떻게 공부하면 될까, 어디 중점을 둘까요 하는데 내신 과목이 뭐가 되고 수능 과목이 뭐가 되고 뭐가 들어가고 뭐가 빠지고 약간 부분적인 차이는 있는데요. 변하지 않은 진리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그냥 열심히 공부하면 됩니다. 열심히 묵묵하게 공부하면 그냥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물론 정보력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게 베이스가 깔린 거는 그냥 열심히 공부하면 됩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묵묵하게 좋은 수학 공부 방법 습관을 갖도록 노력하면서 열심히 공부하면 교육과정 어떻게 바뀌어도 통과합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고일 공통수학이 어떻게 바뀌었는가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뵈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